처음에 앞니가 정말 이렇게 까맣게 제거하고 났을 때 정말 충격적인 모습이죠. 접착하고 나서의 직후의 모습인데, 안녕하세요, 치통령 이치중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망한 라미네이트 제거하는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최종 치아 완성하는 영상 보여드릴 건데, 지난번에 제거하는 영상 보시지 않았으면 지난 영상 보시고 시청해 주시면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시작할게요. 워낙 정교하게 제작돼 있다 보니까 떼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리고 원래 치아가 상하지도 않고 그리고 불편하지 않게 지금 하나씩 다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안쪽에 있는 잉여 레진까지 깨끗하게 제거가 된 모습입니다. 이 라미네이트를 어떻게 제작했는지 제작 과정이 영상 후반부에 있으니까 시청 끝까지 해주세요. 자, 이제 다 깨끗하게 제거된 치아 위에 원래 치아하고 똑같은 형태를 이렇게 얹어 놓고, 붙인 게 아니고요. 지금은 입안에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리고 환자한테 시간을 대략 5분 정도 준 편입니다. 그래서 화장실도 다녀오게 하고 앉아서 셀카도 좀 찍고 그리고 친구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해서 충분한 의사소통을 하고 마음에 들면 그때부터 접착을 시작하는데, 보통은 정말 얇게 제작하는데 이 경우에는 정말 많이 삭제가 돼 있어서 보시다시피 치아가 정말 작게 돼 있죠. 하지만 그래도 신경치료하지 않은 자연치아이기 때문에 깨끗하게 아주 정교하게 접착을 하기만 하면 오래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접착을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세균도 오염되면 안 되고 공기도 들어가지 않아야 되고 접착제가 균일하게 붙이고 정말 섬세하게 해야 되는, 치과 의사에게는 가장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땀이 많이 나고 배도 고프고 그런 시간이에요. 정말 얇은 라미네이트를 치아에 딱 붙이면서 둘이 한 몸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이 다시는 세균으로 침투하지 않게 이 경계 부위, 전문 용어로는 마진이라고 하는데요. 이 마진에 얼마나 매끄럽고 시멘트가 꽉 차 있냐에 따라서 2차 충치나 그리고 변색이 오는 정도가 정해지기 때문에 정말 어렵지만 하고 났을 때 또 뿌듯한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하나씩 붙이고 여러 각도로 확인을 하고, 그리고 접착제를 미세하게 제거해 가면서 형태를 확인하고 접착이 됐다 싶으면, 지금 이 접착제는 광중합이라고 해서 빛을 세게 쪼이면 저 안쪽에 접착제가 굳어버려요. 광중합형 레진 시멘트라고 해서 빛을 세게 쪼이고 이 접착제를 아주 미세하게 제거하는데, 라미네이트의 경우에도 그렇고 일반적인 앞니 치료를 할 때는 마찬가지인데 잇몸에 피가 나지 않게 저렇게 섬세하게 제거하는 과정이 정말 어렵고, 대부분 1주에서 4주 뒤에 병원에 다시 내방해서 해당 부위에 잇몸 체크도 하고 조금 더 광택도 더 내는 과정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더 예쁜 앞니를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같은 과정을 거치면서 라미네이트가 하나씩 하나씩 완성됩니다. 인테리어 할 때 타일을 벽에 붙일 때도 정말 어렵고 각도를 맞춰서 잘 해야 되듯이, 우리가 웃을 때 제일 많이 보이는 앞니의 섬세한 부분을 붙이는 거는 항상 긴장되고 어려운 일인데, 다 붙이고 나서 이런 모습들을 보면 정말 뿌듯하죠. 접착한 당일날은 잇몸에 약간의 상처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잇몸이 완벽하게 재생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100%는 아니지만 90% 정도의 복원율을 보이고 4주에서 6주 이 정도 지나면서 잇몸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지면 정말 예쁘게 완성되죠. 그러면 완성된 사진을 같이 볼게요. 처음에 앞니가 정말 이렇게 까맣게 돼서 안타깝게 이렇게 얼룩져 있는 모습에서 옆에서 봤을 때도 치아 부분 부분 다 까맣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도 다 까맣게 보였던 부분을 제거하고 났을 때 정말 충격적인 모습이죠. 2차 충치까지 다 제거된 모습이고, 잇몸에 가벼운 염증들도 있어서 피가 났었는데, 라미네이트 프리뷰를 통해서 임시로 제작된 임시치아고요. 그리고 접착하고 나서의 직후의 모습인데, 처음부터 라미네이트 치료를 정말 잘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안쪽에 있는 치아에 신경치료를 하지 않고 예전 라미네이트를 정교하게 제거하고 충치까지 제거되고 나서 새 라미네이트가 다행히도 정교하게 접착이 되고 나서 정말 좋아하시면서 가셨던 분이에요. 통상적으로 보철학 논문을 보면은 보통 7년 정도를 얘기하는데요. 보통 환자분들이 이거 10년 됐는데 15년 됐는데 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근데 라미네이트가 됐던 아니면 금니가 됐건 아니면 크라운이 됐건 모든 보철물은 치아에 접착되고 나면 결국 치아하고 한 몸처럼 된 거예요. 다른 치아를 검진하면서 똑같이 관찰하고 똑같이 검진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재치료를 하면 되는 거지, 꼭 7년이 지났다고 해서 재치료를 해야 되거나 7년이 안 됐는데 왜 문제가 되지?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치아를 보존시킨 상태에서 최대한 얇게 만드는 거, 그리고 정기적으로 해당 부위를 잘 체크해 주기만 하시면은 수술적으로는 7년에서 10년이지만 그 이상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관리가 잘 안 되면 자연 치아도 더 빨리 망가질 수 있으니까 치과 검진 잊지 마시고 6개월마다 꼭 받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요즘에는 정말 얼굴 성형부터 시작해서 치아 성형까지 정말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사실 자연의 아름다움은 인간이 만들어낼 수 없는 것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꼭 필요하다면 교정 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고요. 꼭 필요하다면 손상된 치아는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한번 손을 대면 다시 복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 충분히 신중하게 선택하셔가지고 후회하지 않는 그런 치료를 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인지하시고 치과 치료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라미네이트 말고 다른 보존적인 치료가 또 어떤 게 있는지 신기한 영상 잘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